이 파의 샵이 하나가 붙어있는 악보의 위에를 보시면은 솔이죠. 파 다음에 솔이죠. 그래서 어, 음표를 보시면 솔, 레, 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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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라 이렇게 적어졌죠. 한번 그대로 한번 쳐볼까요? 여기가 솔이죠. 그래서 솔, 레, 레, 시, 시, 솔, 라라, 라라, 솔, 라, 시, 솔. 자, 이렇게 악보의 음표대로 그대로 쳤습니다. 방금 제가 연주한 거는 C키일까요? G키일까요? 정답은 G키 노래입니다. G키 스케일이었죠, 방금. 어, 제가 말 중에 G키 다 스케일이라고 하는 걸 그냥 G키라고 그냥 간단히 제가 줄여서 계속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내가 C키로 연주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여러분들이 이거를 방금 연주한 거, 자, 솔, 레, 레, 시, 시, 솔, 라라. 자, 두 마디까지만 이걸 C키로 연주하면 어떻게 되죠? C키로 연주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도, 솔, 미, 미, 도, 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차이를 여러분들이 아시겠어요? G키는 이거죠. 솔, 레, 레, 시, 시, 솔, 라라. 이게 G키 노래인데 C키 노래는 도, 솔, 미, 미, 도, 레, 레. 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거 두 가지를 내가 구별해서 칠 수 있으신 분은 제가 지금 이번 강의에서 설명하는 그 부분을 아신다는 거죠. 내가. 자, 이 부분이 내가 이해가 안 가시면은 나는 아직 악보를 보고 칠 수가 없는 기초가 안 되신 거죠. 하지만 족표가 없는 C키 노래, 일반적인 A 마이너나 C키 노래는 가능하시지만 내가 G키 노래로 칠 수 없는 거죠. 내가 구별이 안 되니까. 자, 이 차이는 무엇일까요? 방금 제가 G키로 쳐보고 C키로 쳐봤는데 어떤 노래가 나왔을 때 방금 이 전주를 내가 어떤 키로도 칠 수 있다라는 내가 능력이 되시면은 기본적인 스케일을 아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칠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기본적인 스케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어, 알지 못하면은 칠 수가 없는 거죠. 이 사랑의 썰물을 전주를 C키로 치면 이렇게 되거든요. 도, 솔, 미, 미, 도, 레, 레 이렇게 되죠. 자, 이거를 이제 D키로 쳐볼까요? D키? D키 치면 여기가 도죠. 도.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이렇게 치면 D키거든요. 자, 이거를 이제 E키로 한번 쳐볼까요? E키로. E키로 치면은, 자, 여기 좀 하이 플랫에서 쳐볼까요? 여기가 도니까 E키면은 여기가 도죠. 도, 레. 자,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이렇게 치면 E키 노래가 되는 거죠. 자, F키. 자, F키로 이 노래를 한번 치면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치는 거죠. G키. G키 노래는 방금 쳤죠? 다시. 자, 이렇게 칠 수 있고, 자, 방금 이 개방현에서 쳤고, G키를 여기서 친다면은 여기 이렇게 똑같이 치죠? 이렇게 칠 수가 있죠. G키. 만약 이걸 A키로, A키면은 이렇게 A키에서 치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A키가 되죠. 이쪽 앞쪽에서 내가 A키로 친다면은 이렇게 되겠죠. 방금 이렇게 치고요. 여기서 A키로 친다고 한다면은 되는 거죠. 내가 이걸 B키로, B키로 친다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면은 어, 여기서 친다면은 여기가 여기 친다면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이제 C키로 돌아와서 C키 이렇게 되죠. 아니면 개방현에서 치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C diatonic 스케일로 내가 사랑의 썰물을 연주를 할 때는 근음이 도라는 거죠. 어떤 노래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내가 D키를 D diatonic 스케일로 연주를 한다면은 레가 그 근음의 도가 되는 거죠.
상대 음정으로 이동도법으로 따지면은 레를 내가 도로 인식한다는 거죠. 실제 레지만 얘를 도로 인식하는 거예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인식을 한다는 거죠. 실제 지판은 다르죠. 미, 파, 솔, 라, 시, 도. 자, 실제 지판은 다르지만 방금 D키 같은 경우는 파하고 도에 샵이 붙거든요.